RFID 사용하기. RFID란? RFID란 무선인식이라고도 하며 반도체 칩이 내장된 태그, 라벨, 카드 등에 저장된 데이터를 무선주파수를 이용하여 비접촉으로 읽어내는 인식 시스템입니다. RFID 태그는 전원을 필요로 하는 능동형과 리더기의 전자기장에 의해 작동되는 수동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RFID는 주위에서 보통 사용하는 카드키들이 RFID이며 교통카드도 RFID의 일종입니다. RFID는 RFID 판독 장치와 RFID 태그로 이루어지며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아두이노에서는 보통 RFID 모듈로 알씨 오백이십이 모듈을 많이 사용하며 십삼 점 오육 메가헤르츠 대역의 RFID 모듈입니다. 사진의 모듈이 RFID 태그를 인식하기 위한 RFID 판독 모듈 및 보통 많이 사용하는 카드 형식과 열쇠고리형 태그입니다. RFID 알씨 오백이십이 모듈은 아두이노와 에스피아이 통신, 아이투씨 통신, 유아르트 통신을 하며 핀 배치는 사진과 같습니다. 이제 아두이노에서 RFID 모듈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 우노와 알씨 오백이십이 RFID 모듈을 이용한 회로도를 구성합니다.
회로를 구성합니다.
RFID 태그에 기록되어 있는 값을 읽어 출력하는 예제입니다. 코드를 업로드하고 태그를 대면 다음과 같이 태그에 기록되어 있는 값들을 출력하여 줍니다. 유아이디는 카드의 고유 아이디이며 이후 열여섯 개의 섹터로 구분되어 있으며 각 섹터는 네 개의 블록으로 십육 바이트를 가지고 있어 십육, 사, 십육, 천이십사 바이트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으며 이 예제는 천이십사 바이트의 데이터를 출력해줍니다. 앞 예제의 경우 전체 RFID 태그의 데이터를 모두 읽어서 출력하며 전체 데이터를 읽기 위한 시간이 소요가 되고 그동안 태그를 리더기에 대고 있어야 합니다. 중간에 태그를 제거하면 아래와 같이 데이터를 읽는 중간에 오류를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은 태그를 오래 대고 데이터를 모두 읽기보다는 유아이디만 확인하여 빠르게 처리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유아이디만 확인할 수 있도록 아래의 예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알씨 오백이십이 모듈 사용하기. 알씨 오백이십이 모듈은 에스피아이 통신을 사용하므로 여러 개의 모듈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에스피아이의 에스에스 핀을 제외한 다른 핀은 동일하게 연결하고 에스에스 핀만 아두이노의 새로운 핀에 연결하고 여러 개 모듈 예제를 구동해 보도록 합니다.
두 개의 알씨 오백이십이 모듈이 각각 태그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